제가 조금 길을 발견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이쪽으로 전반적으로 좀 저의 역량도 키우고 저 자신을 퍼스널 브랜딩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새로운 신학문을 배웠다? 신세대의 새로운 SNS 홍보며 그런 마케팅 전략에 대해서 조금 맛을 본 것 같아서 굉장히 신선하였습니다.
스스로 영상도 찍고 편집도 하고 그런 거를 한번 해볼 수 있는 자신감이 생겼어요.
아예 이렇게 접해보질 못한 그런 상황이었었는데 또 한번 써보고 하니까 너무 보람되고 너무 즐거웠던 그런 것 같았어요.
처음에는 이거에 대해서 뭐 블로그나 유튜브나 이런 내용에 대해서 사실 아무것도 몰랐는데 저희가 이제 스마트 스토어 로컬 크리에이터 양성 과정을 거치면서 저도 자신감이 생겼어요.
전반적으로 이제 제가 마케팅이라는 거에 대해서 이제 조금 관심을 가지고는 있었거든요. 아직은 미약하지만 그래도 조금 마케팅이라는 게 어떤 거라는 거에 대해서 조금 알게 된 것 같아서 되게 재밌고 좋았습니다.
영상 편집부터 시작해서 화면 편집이나 다 가능하게 돼서 좀 자신감을 얻게 됐고요. 제가 하고 있는 차 판매나 그런 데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뜻깊고 이렇게 오랫동안 배우다 보니까 이것저것 자신감도 생기고 딸내미랑 또 인스타그램으로 다 대화도 나누고 그러다 보니까 또 딸내미가 깜짝 놀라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재밌었고 또 자신감이 생겨가지고 뭔가 또 더 도전해보고 싶은 생각도 들고 블로그를 좀 더 열심히 해가지고 자신감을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스마트 스토어 로컬 크리에이터 과정을 공부하면서 새롭게 인스타그램 활용 기술과 네이버 블로그, 콘텐츠 영상 제작, 밀캠퍼스를 활용한 포스터 제작, 홈페이지 제작 기술들을 배우면서 조금 더 멀티세대로 진입하게 된 것 같아 마음이 뿌듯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코로나라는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직업교육 훈련에 참여하시느라고 고생 많으셨고요.
160시간이라는 긴 시간 동안 한 명의 중독 탈락자도 없이 다 같이 수료하게 되어서 너무 감회가 새롭습니다.
이번 직업교육 훈련으로 새로운 경험을 하셨죠? 앞으로 여러분의 활약을 기대하면서 개인 모두 이번 교육으로 풍성한 삶을 맞이하시길 기원합니다.
긴 시간 동안 열정적으로 수업에 임해주신 교육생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수료를 축하드립니다.
끝까지 도전하시는 선생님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교육이 끝났다고 해서 끝난 거 아닌 거 아시죠? 여러분들의 취업이나 창업에 저희가 함께 할게요. 많은 애용 부탁드립니다.
생소한 교육과정을 3개월 동안 충실히 교육을 수료해 주신 우리 교육생님들 감사드립니다. 이 교육이 수료한 후에도 어떤 곳을 가시더라도 꼭 필요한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 가시는 길에 저희 영동새일센터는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교육 수료를 무사히 수료한 것에 대해서 축하드립니다.
영동의 다양한 문화 관광 상품도 있고 그렇거든요. 조금 전국적으로 좀 알리고 싶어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영동군의 홍보팀이 되고 싶습니다.
그리고 영동에는 사실 과일이 많이 나거든요. 팔 때는 가격을 제대로 못 받고 농민들이 조금 그렇게 억울한 일을 당하는 그런 부분에서 제가 이런 홍보를 통해서 조금 더 제값을 받게 할 수 있는 그런 로컬 크리에이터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을까, 그런 기대감이 조금 있습니다. 영동 마케팅 플랫폼 화이팅!
영동 마케팅 플랫폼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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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